이번 비상계엄을 통한 내란 폭동 사건에서 윤석열은 국회를 불법 장악하기 위하여 육군 특전사, 방첩사, 국군 정보사 등 특수요원들을 투입했습니다. 특전사의 707 특수임무단과 제1공수, 제9공수 여단을 동원해서 국회를 봉쇄하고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국회의원들을 끄집어내라는 지시를 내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방첩사에서 운영하는 대통령 경호부대까지 됐다고 합니다. 아주 기절을 할 지경입니다. 방첩사 산하 868 부대는 대통령의 군 행사에서 무장 근접 경호를 담당하는 특수 임무를 수행하는 부대입니다. 그리고 국군정보사의 북파 공작부대 HID 요원을 차출해서 요인 체포조를 꾸렸고, 계임 당일 이 체포조는 국회로 출동하기 위해 대기 중이었다는 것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우리 국가 요인과 국회의원들을 적으로 간주한 행위 아닙니까? 헌법적 법률적 근거가 허약하여 임무 수행의 정당성에 의문을 지우지 못한 행동요원들을 직접 독려하면서 악다구진을 쓰는 대통령의 모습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화가 나고 속이 터지는 듯합니다. 부동시 군 기피자 윤석열이 직접 챙겼다는 것이니 이게 제대로 되었을 리가 없습니다만은, 이 어설프기 짝이 없는 역사의 죄인, 그리고 그 죄인을 감싸고 돌며 혹시 떨어질지도 모르는 작은 정치적 이익을 챙기려고 실눈 뜨고 바라보는 쪼무레기 정치인들, 국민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직도 모르느냐 이놈들아.